취소하겠습니다. 평면입니다. 드래그 확인하겠습니다. 작성된 스케치에 right 클릭 복사합니다. 평면 클릭, right 클릭 붙여넣기 합니다. 평면 거리 측정합니다. 클릭, 못하게 되어 있죠? 클릭합니다. 드래그 복사합니다. 평면 더블 클릭, negative Ctrl V 합니다. 확인. 측면도 보겠습니다. 수정 패널로부터 구멍, 자, solid부터 선택하겠습니다. 중심, Select, Counterbore 사이즈 17.5입니다. DP 10.8, 구멍 사이즈 11입니다. 전체 간도 확인합니다. 자, 수정 다시 right 클릭 구멍 반복합니다. 중심점 solid 확인합니다. 드래그 구멍 스케치 right 클릭 가시성 체크합니다. 구멍 아래 동일하게 가시성 체크합니다. Right 클릭 구멍 반복합니다. Solid 이쪽 선택할까요? 중심 선택합니다. 적용. 자, 뒤쪽 보겠습니다. 중심, solid, 방향 바꿉니다. 확인합니다. 작업됐죠? 아래쪽에 구멍, right 클릭, 가시성 켜줍니다. 위쪽은 작업 다 됐습니다. 아래쪽 작업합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Right 클릭, 구멍 반복, 중심, solid, 방향 바꿉니다. 적용. 다시 중심, 방향 바꿉니다. Solid, select 합니다. 확인. 드래그에서 마지막 스케치, 가시성 켭니다.
클릭, View View 오른쪽 아래 클릭합니다. Right click, 구멍 반복, 드래그, Solid 선택, 방향 바꿉니다. 적용, 드래그, Solid, 확인합니다. 자, 다 됐죠? 다 됐습니다. 필요없는 평면들 이제 스케치까지 가지선 겁니다. 거리 측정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190mm입니다. 복사합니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칭, 직사각형, solid입니다. 새 solid 방향 Y축입니다. 붙여놓습니다. 확인합니다. Right click, 반복, 클릭, 방향 선택합니다. 오른 클릭, 클릭, 새 solid입니다. 확인합니다. Right click, 반복, 새 solid, 아래쪽, 방향, 클릭, 여기에 본체가 추가됩니다. 오른 클릭, 클릭, 확인, Right click, 반복, 방향, Solid select 합니다. 새 solid 190mm 확인합니다. Solid 이렇게 생성되었습니다. 드래그해서 아래로 내립니다. 작업 평면 가위선 끄겠습니다. 물론 스케치도 가위선 끕니다. Top 가위선 uncheck합니다. 자, 보시면은 Solid 본체 폴더 right click 해서 한 번 더 반복해서 전체 켭니다. 데이터 저장합니다. 자, 이 38번 부품, 이 부품은 유닛들을 볼까요? 여기는 있네요. 그죠? 여기는 있는데 저기는 없네요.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모터와 사양이 같은지 회전하겠습니다. 오른쪽 뒤집어야 되겠네요. 예. 오른쪽 블록 분해하겠습니다. 예. 자, 오른쪽 라이트 클릭 분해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쪽도 분해하겠습니다. 예. 자, 이 부품입니다. 센터가 틀리네요. 그죠? 선택하겠습니다. 이동해 보겠습니다. Midpoint입니다. 클릭하겠습니다. 사이즈가 틀리죠? 예, 틀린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200mm만큼 이동해 보겠습니다. 뭐가 차이가 날까요? 다른 부분은 똑같은데 이 부분이 차이가 나네요. 그죠? 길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18mm 차이 나네요. 가로 수평선 하나 드로잉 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Right click, enter. Right click. 나머지는 생략하겠습니다. 동일합니다. 모타도 같이 가지고 갈까요? 어차피 이 부분들 드로잉을 해야 되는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top view만 우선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복사합니다. Top 스케치, top입니다. 자, 이거는 빠져있죠. 이거는 top 보도록 하겠습니다. Ctrl V, 지금 Ctrl C, Ctrl V. 많이 큰데요. 그죠? 복사해서 이동하겠습니다. Enter. Explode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explode 합니다. 잘라내겠습니다. Ctrl V 합니다. 그래도 크네요. Ctrl Z 실행 취소하겠습니다. 여기 블록이 있나요? 없는데 왜 큰지 모르겠네요. Ctrl X 잘라냅니다. Ctrl V 클릭하겠습니다.
드래그 해볼까요? 변경하겠습니다. 기본값 노란색 0.1 정도로 변경합니다. 기준점 복사하겠습니다. 클릭, right click, 취소, 지우겠습니다. 드래그 select 합니다. Right click, 없네. 옵션이 스케치 탭입니다. 블록 작성, 삽입점, 삽입점입니다. 클릭, 기본값 확인합니다. 지우겠습니다. 복사하겠습니다. 클릭, 클릭, right click, 취소, 지우겠습니다. 블록이 이렇게 삽입됐습니다. 스케치 마무리합니다. Top sketch, top 평면 클릭, 스케치 작성. 지금 작성된 블록 복사, 스케치 right click, 붙여넣기 합니다. 지금 바로 들어온 거 할 수 있습니다. 확인됐습니까? 예. Right click, 분해하겠습니다. 이 스케치 컨트롤 키 눌러서 다중 선택합니다. 고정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스케치 마무리합니다. Front 보겠습니다. 스케치 편집 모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부품입니다. 복사해서 잠깐 이동하겠습니다. 잘라내겠습니다. Front.